오늘의 저녁밥.
있어요.
이거는 통조이 beef stir fry, 그리고 상추, ice aubergine, 아이스티, 레몬티, 그리고 남편의 추천 dish 마라까이보.
이것도 매워. 이것도 매워.
저한테 이걸 추천해줬어요. 매운 냄새나. 야, 엄청 뜨거워 보인다. 매워요?
Slowly, slowly.
고추도 초록 색깔 고추, 빨간 색깔 고추. 매워. 안녕하세요. 오늘은 집에서 혼자 스키야키 해먹으려고 재료 준비했어요. 소스도 만들었고 계란, 소고기, 그리고 채소 조금 준비했어요. 소스는 이 슈퍼마켓에서 산 스키야키 소스 사용할 거예요. 그냥 소스에다만 먹기에는 좀 짜서 물을 넣었고요. 전 고기를 먹어봅시다. 짠. 잘 먹겠습니다. 채소. 남편이랑 오늘은 조금 이른 저녁밥 먹으러 왔어요. 37층에 있는 레스토랑인데 밖에가 안개가 많이 꼈네. <laughs> 제가 주문한 앵거스 버거 그리고 이거 <laughs> 클럽 샌드위치인데 ribs 같은 <laughs> 똥똥해 빵이 look like a ribs, right? <laughs> 잘 먹겠습니다. <laughs> As thick as my burger 아니야?
After I compress a bit, maybe not bad. But if I compress yours,
전형적인 햄버거 shape이네. 오. 37층만 돼도 꽤 전망이 좋네. 오호. See the sea. 우리 집은 어디 있지?
not this side.
Opposite side구나.
The other side.
<laughs> 아, 예. 오늘의 점심밥. 세 가지 재료랑 볶은 떡.
이거 선물 헌물 떡, Chinese 떡.
떡. 헤헤헤. 떡을 이렇게 볶아서 먹는다는 게 신기하네. 아, 떡볶이 같은 건가? We have 떡볶이, so it's just non-spicy stuff.
You just cut it in a different way.
잘 먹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이건 삼선이라서 새우, pork 그리고 치킨이 다 들어있어요. Pork, 아마도 이게 치킨인가? 짠. 배드민턴 치러 왔어요. 배드민턴 치고 늦은 점심 먹으러 왔는데 완차이에 있는 이런 가게예요. 근데 사람들이 기다리고 있어서 줄을 서야 될 것 같아요. 이 정도 기다리고 있네요. 메뉴, Noodle, instant noodle. 아, 이거지.
I got for you.
This one, right? 이거 먹자고 해서 왔어요. It's the beef brisket.
Kind of.
아하. 잘 먹겠습니다. 크다. 오.
꽤 부드럽네. Quite soft. 이거는 튀긴 fish ball이랑 새우 아니다. 조개젓 같은 소스. 이야. 뿅뿅. 이렇게 통째로 그냥 생선살 그런 거예요. 그리고 간이 들어있는 국수. Instant noodle 국수예요. 짠. 오동통해 보이는군. The texture is perfect. Very soft but still chewy. 그리고 남편이 주문한 pork chop. 이거는 beef. 헤헤. Big meal다. 점심 먹고 케이크를 사서 왔어요. 어떤 케이크를 샀는지 열어봅시다. 짠. 이렇게 세 가지 맛 케이크를 뭔가 이벤트처럼 할인해서 팔고 있더라고요. 망고 크림 케이크, 딸기 크림 케이크, 이거는 크레이프 케이크. 이렇게 해서 88불이었어요. 어떤 걸 먹을까? 헤헤. 딸기 케이크를 먹기로 했어요. 엄청 부들부들해 보이는. 오, 오. 맛있다. 엄청 부드러워서 입에 넣으면 그냥 녹아서 없어져요. 근데 이 크림이 꽤 단 편이에요. 맛있다, 맛있다. 안에도 딸기가 제법 많이 들어있네. 베이커리샵에 커다란 쿠키 한 개 샀어요. 엄청 커. 손바닥만 해. <laughs> 진짜 크다, 그치? 우와, 엄청 커, 이거 봐. <laughs> 괜찮은데? 사브레 과자 맛이다. 하이킹 갔다가 늦은 점심 먹으러 왔어요. 귀여운 벽화 있는 가게. 짠.
점심 메뉴는 이 정도. 저는 7번 pork chop bun 시켰어요. 요즘에는 거의 다 이렇게 QR로 주문하는 가게가 많아요. 오늘의 밥! 이거는 밀크티, 그리고 pork chop bun. 안에 pork chop이랑 계란이랑 치즈가 들어있는 햄버거 같은 거 주문했어요. 남편은 luncheon meat 대마이존. 우와, 이거 바삭바삭한 빵이네. 손으로 먹어야 될 것 같아. 우와, 소스가 흘러나왔다. 이거 어떻게 먹지? 빵밖에 못 먹었다. <laughs> 안녕하세요. 오늘은 슈퍼마켓에서 간단하게 두 가지 품목을 사가지고 왔는데요. 뭘 샀는지 소개해 볼게요. 첫 번째로는 이거 단호박이라고 하는 chestnut pumpkin을 샀고 가격은 11.9불이었어요. 다음은 이거 셰프 나이프랑 가위 세트. 이 Zwilling이라고 하는 브랜드의 제품이고 제가 지금 집에서 사용하는 중식도랑 나이프 이런 세트도 이 같은 브랜드의 제품이어서 이거를 골랐고요. 슈퍼마켓에서 회원들을 대상으로 일정 금액 이상을 구매하면 스탬프를 주는 그런 혜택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 스탬프를 일정 개수를 모으면 이런 제품으로 redeem할 수가 있고 저는 이 제품을 229불을 추가해서 구매를 했어요. 이게 찾아보니까 가격이 굉장히 비싸더라고요. 인터넷으로는 거의 1000불 정도? 800불에서 1000불 정도여가지고 redeem하는 게 제법 합리적인 가격인 것 같아요. 짠! 새 나이프와 가위가 생겼습니다. 오늘의 간식, 어제 산 케이크. 이거는 망고 케이크인 것 같아요. 맛있다. <laughs>